하루 삼 분의 말씀 묵상을 통해 당신의 삶에 기적을 체험하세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라구요? 옛날 어떤 마을에 장님들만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길을 걸으면서 이 마을의 여섯 사람들이 코끼리를 타고 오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여섯 사람들은 코끼리에 대해 듣기는 했지만 한 번도 가까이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코끼리를 타고 있던 사람에게 이 거대한 동물을 만져보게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들은 마을에 돌아가서 어떻게 생긴 동물인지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었습니다. 코끼리를 탄 사람은 이를 허락하고 여섯 사람에게 만지게 했습니다. 모든 장님들은 코끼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분명히 알기까지 코끼리를 만져보기도 하고 두들겨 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큰 기대를 가지고 마을 사람들에게 자기들의 경험을 보고하기 위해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코끼리의 옆구리를 만진 첫 번째 사람이 말했습니다. 코끼리는 광대하고 두꺼운 벽같이 생겼습니다. 말도 안 돼! 하고 코끼리의 이빨을 만지고 온 둘째 사람이 말했습니다. 코끼리는 짧고 둥글고 매끄럽지만 날카로워요. 나는 코끼리를 벽보다는 창에 비교하겠습니다. 코끼리의 귀를 만지고 온 세 번째 사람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그것은 벽이나 창하고는 전혀 같지 않습니다. 차라리 두꺼운 털 양탄자 같은 곳으로 만든 거대한 이파리 같아요. 그것은 손만 대면 움직입니다. 나는 찬성 못합니다. 하고 코끼리의 코를 만지고 온 네 번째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것은 커다란 뱀과 같이 생겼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람이 맞지 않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는 코끼리의 다리를 만지고 온 사람입니다. 그것은 나무처럼 둥글고 두텁게 생겼어요. 그러자 코끼리를 타본 여섯째 사람이 항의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코끼리를 사실대로 설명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군요. 코끼리는 확실히 커다랗고 움직이는 동물이에요. 오늘날까지 이 마을 사람들은 토론을 계속하며 아무도 코끼리가 어떻게 생긴 동물인지 생각해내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기가 경험한 것이 다인 것처럼 자기 주장을 하고 자기 의견과 다르면 틀리다고 싸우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의 잘못이나 실수 때문에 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 편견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하고 기독교에 대해 욕을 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그것 때문에 진리를 외면하고 천국을 포기하는 것은 너무나 큰 손해입니다.
전래동화 햇님과 달님에 나오는 굵은 동아줄과 썩은 동아줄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하나는 하늘로 하나는 땅속으로 이끕니다. 하나는 영원한 생명으로 다른 하나는 영원한 죽음의 길로 인도합니다. 어떤 줄을 붙잡을 것인가 하는 것은 인격 성장이나 마음의 평안을 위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죽음의 선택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부터는 엠지세대를 위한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편견을 가지신 분들을 위해 오해를 하나씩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과연 존재할까요? 사람들은 내 눈앞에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고 합니다. 그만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요? 과거 어느 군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장교가 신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무신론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 장교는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말했습니다. 신병들, 저기 하늘을 보라. 신이 보이나 안 보이나? 신병들이 일제히 안 보입니다. 라고 말했고 장교는 그렇다. 신은 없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때 신을 믿고 있는 한 사병이 벌떡 일어나서 손가락으로 무신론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장교의 머리를 가리키며 외쳤습니다. 여러분, 장교님의 머릿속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신병들이 안 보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그 사병은 그렇습니다. 우리 장교님은 골빈 장교입니다. 아무리 하늘을 쳐다봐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존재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머릿속 뇌가 보이지 않아도 존재하듯 해가 지고 밤이 되어도 지구 반대편에는 태양이 있듯 심장이 보이지 않아도 존재하듯 공기, 산소, 사랑, 우정, 행복, 자외선, 적외선 보이지 않아도 존재하듯이 하나님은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존재하십니다. 우리는 전 공간과 시간 그리고 모든 존재를 다 뒤져볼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철학 속에서, 비종교 속에서, 역사 속에서, 이성과 양심 속에서, 실험관 속에서, 자연 속에서 찾아봐도 확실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철학과 과학, 모든 학문을 초월하신 분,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놀랍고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형상이나 물질로 존재한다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소부재, 즉 계시지 않는 곳이 없으신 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분입니다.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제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존재하심을 믿고 싶습니다. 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님을 깨닫게 하소서. 믿음의 창문을 열고 눈과 귀를 열어 기독교에 대한 오해를 풀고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주님이 부어주시는 참 평안과 삶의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